아니, 이게 2,000원이라고? 얘들아, 내가 아이스크림 할인점에 갔거든? 근데 이게 2,000원밖에 안 한다는 거야? 편의점에서 푸딩 하나 사 먹으려면 4, 5,000원이었어. 근데 아할에 2,000원으로 이런 게 나온 거야. 그래서 이거 맛은 어떤지, 진짜 맛있을지 좀 냉정하게 평가해볼게. 일단 생긴 건 이렇게 생겼어. 에그 푸딩이래. 2,000원이라서 그렇게 큰 기대는 안 하는데 맛있으면 이거 대박이거든? 오픈해볼게. 미니 숟가락도 같이 들어있어. 생각보다 향기는 괜찮은데? 달달한 계란향이랑 카라멜 향이 같이 나. 여기 그릇에다가 푸딩을 엎어서. 오! 근데 나는 이 시럽이 스르륵 흐르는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고 그냥 이렇게 굳어있네. 그래도 2,000원인데 맛만 있으면 되지. 그럼 진짜 먹어볼게. 오, 부드럽게 퍼져. 한 입 더 먹어볼게. 이거 생각보다는 괜찮아. 근데 뭐랄까, 약간 장난감 푸딩 맛이 난다고 해야 되나? 궁금한 게 이거랑 밑에 노란색은 맛이 다를까? 갈색깔. 갈색깔은 계란 맛이 아예 안 나는 느낌. 노란색은 계란향이 조금 난다. 아, 이거 뭔가 계속 먹게 되네. 유튜브엔 내가 이쪽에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한번 궁금하면 사 먹어봐. 푸딩 먹어보고 싶은데 편의점에서 파는 건 너무 비싸다 하는 친구들 이거 한번 사 먹어보면 좋을 것 같아. 그럼 안녕!